안녕하세요. 동원사주입니다. 자, 오늘은 임수, 수죠, 수. 이 수. 수에는 임수가 있고 이렇게 계수가 있죠. 수에는 임수가 있고 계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임수. 임수는 이게 수지 않습니까? 물, 정자, 정자, 난자, 정자, 난자. 자, 비도 되고요. 비, 눈, 비눈, 그리고 호수, 뭐 인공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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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포구, 바다, 예, 바다, 이렇게 바다. 바다는 <clears throat> 또 해수욕장, 뭐 큰 파도, 어, 그리고 뭐 안개, 뭐 짙은 안개, 뭐 짙은 먹구름, 폭포, 예, 폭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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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뭐 소낙비, 소낙비, 네, 소낙비도 되겠습니다. 자, 임수는 침착하게, 그 침착하게 흘러가려는 기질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윤화의 기질이 있다. 윤화의 기질. 이게 뭐냐면 차분히 흘러가려는 그런 기질이죠. 고이면 썩는 거죠. 물은 고이면 썩는다. 그래서 이게 비만자가 많다. 임수가. 이게 흘러가지 않고 고이면은 물이, 그래서 비만자가 좀 있다. 이렇게. 에, <clears throat> 임수는 바다라서 스케일이 굉장히 큽니다. 바다는 한 방울의 물도 마다하지 않잖아요. 예, 그래서 포용력이 좋아요. 이 사람이. 포용력. 예, 포용력이 있고, 그리고 예, 어떤 그릇에 따라서, 그 그릇의 모양에 따라서 그 형태로 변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임기응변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수평 이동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수평 이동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수평 이동을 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수평, 이 차별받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차별 대우받는 걸 엄청 싫어해요. 이 사람은 차별하면 난리 납니다. 예. 그리고 임수는 제비죠, 제비. 저 <clears throat> 강남에서 활동하는 제비 말고요. 제비. 에, 이 제비 연자가 아, 요렇게 쓰죠. 제비. 그래서 그 왜 그 연미복이 왜 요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 제비. 그래서 이 사람들이 멋쟁이가 많아요. 임수가 멋있려면 기가 막히게 냅니다. 이 사람이 그래서 멋있어요. 임수. 주위에 임수일간들을 보게 되면 사람이 스케일도 크고 멋있습니다.
그리고 변신을 잘하죠. 변신의 뭐 귀재? 예, 변신의 귀재다. 왜? 이 사람 뭐 비도 됐다, 눈도 됐다가, 뭐 고드름도 됐다, 됐다가 얼음도 됐다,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환, 이 환경에, 환경의 적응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적응력이 남다르다. 예. 자, 우리가 계절로는 뭐냐? 계절로는, 계절로는 겨울이죠. 겨울. 그러니까 어, 시월, 십일월, 십이월이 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방위로는, 방위, 방위로는 어디냐? 북쪽이죠. 이렇게 북쪽, 북쪽. 그러니까 이렇게 북쪽이요. 저 북한, 뭐, 뭐 북방 나라. 자, 색으로는, 색으로는 뭐냐? 흑색이죠. 검정 거. 예, 검은 물을 이렇게 깊은 물을 보면 검게 되죠. 비가 그 뭐야 많이 오게 되면은 왜 그 라이트 불이 막 검게 되지 않습니까? 자, 흑색. 그리고 맛으로는, 맛으로는 짠맛이답니다. 짠맛. 맛으로는 짠맛이요. 자, 바닷물 이렇게 그 맛보면 굉장히 짜잖아요. 소금. 음, 자, 우리 육체로, 육체로는 뭐다? 이게 신장, 어, 방광, 전립선이요. 어, 전립선. 남자는 전립선. 그래서 당뇨가 있게 되면 이런 신장, 방광, 전립선에 문제가 오게 됩니다. 에, 오상으로는, 오상이죠. 오상. 오상으로는 이 사람이 지가 됩니다. 지. 그래서 임수일간들이 지혜가 있고 총명하고 분별력이 뛰어나고 그 판단, 이런 예측들을 굉장히 잘합니다. 자, 이게 그 수는 이 귀에 해당됩니다. 귀, 우리 귀에 해당되는데, 이게 에, 수가 이런 신장에, 신장에 문제가 있게 되면 나이 들어서 귀가 잘 안 들리게 됩니다. 자, 다음에는 계수. 이 계수. 계수, 계수도 역시 물인데, 이, 이 계수는 은근히 스며요. 은근히 스민다. 스민다. 은근히 이 스미는 특성, 그런 기질이 있어요. 자, 이슬이죠, 이슬. 이슬. 뭐, 빗방울, 빗방울, 예, 빗방울. 이렇게 빗방울이요. 그리고 <clears throat> 샘, 샘물이요. 그 다음에 땀, 땀 됩니다. 예.
그 다음에 뭐 정화수, 우리 어머니가 떠났던 정화수, 정화수가 있죠. 그 다음에 뭐 샘물도 되죠. 어, 졸졸 흐르는 시냇물, 예, 졸졸 흐르는 시냇물도 되고, 아까 얘기한 뭐 정액이 되고요. 예, 뭐 난자 역시요. 이렇게 난자. 음. 그 다음에 소변, 좀 소변도 됩니다. 소변, 이렇게 소변도 되고. 자, 몸에서 만들어진 모든 분비물이 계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음료수도 됩니다. 우리가 먹는 음료수, 예, 음료수, 예, 음료수, 어, 뭐 빙과류, 그리고 뭐, 모, 어, 뭐 목욕탕, 예, 수영장도 됩니다. 수영장, 어, 이래 수영장. 그래서 이 임수는 <clears throat> 우리가 이걸 이렇게 쓰는데요. 이렇게 이게 맑을 징자입니다. 맑을 징. 예. 이슬을 모아놓았다고 그래서 이게 맑을 징인데, 이 수라는 게 흘러가는 거잖아요. 이게 삼수무. 그래서 이 삼수에다가 이 갈것자를 합하면 이게 뭐가 되면 이게 법자가 되잖아요. 그래서 임수는 이 물에는 앞에 눈이 달렸다고 그러죠. 그래서 임수가 뭐 이 그 이 물이 이게 흘러가는데 바위를 만나면 피해가고요. 뭐 하여튼 계곡을 만나면 구불구불 이렇게 흘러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들은 법, 어, 법을 준수하고, 그러니까 준법 정신이 굉장히 투철합니다. 음, 법을 굉장히 잘, 잘 지켜요. 또 음기, 이제 에, 그 임기응변, 예, 임기응변이 굉장히 탁월하고, 예, 그리고 결벽증이 있습니다. 이게 결벽증, 뭐 좀 굉장히 깔끔을 떨어요. 그 다음에 질투의 화신입니다. 이게 질투의 화신이다. 질투의 화신이다. 이 계수 같은 경우는 그래요. 질투의 화신이다. 그리고 잔깨, 이 잔머리가 굉장히 예, 잘 돌아갑니다. 그리고 또 웬만해서는 속을 내비치지 않아서 그 속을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가 <clears throat> 지금까지, 자, 지금까지 오행, 목화토, 금수를 예, 공부를 했습니다. 자, 우리가 천간을 이렇게 배웠죠. 이렇게 천간, 이렇게 지지요. 이렇게. 자, 이거 여기를 천간이라고 하죠. 그러면 엄밀하게 얘기하면 여기가 연천간이 되고 월천간이 되고 여기가 일천간이 되고 이 시천간이 되는 거죠. 자, 이 천간, 그러니까 이 천간, 이 천간은 뭐냐? 이거는 보여지는 겁니다. 보여진다. 누구나 알 수 있다. 누구나 알 수 있다. 예. 왜? 이 하늘에 애들벌, 애드벌룬이 떠가면 그걸 이렇게 보지 않습니까? 이렇게 알 수 있잖아요. 비행기가 가면은 그거 알 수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천간은 남들한테 드러난다, 보여진다, 누구나 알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지지, 이 천간은 그러면은 이게 뭐냐? 이게 자기의 마음이다. 이게 자기의 어, 어떤 의지, 예, 이게 생각입니다. 천간이. 그러면 지지는, 이게 지지는 연지고 월지고 일지고 시지가 되겠죠. 자, 이 지지는 천간의 마음, 천간의 의지, 천간의 생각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행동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어, 이 지지는 천간처럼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천간의 마음, 생각, 의지를 실천하고 행동하는 거다, 이 말이죠. 자, 다음 시간에는 이 간단하게 우리가 지금까지 이 하늘에서만 놀았는데 이 땅에서 놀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